욥기서 사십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말씀, 구약성경 팔백사 페이지 되겠습니다. 한 절 말씀이지만은 읽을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 눈을 열어주시고 또 순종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아멘. 이 말씀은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욥기서 후반부 뒤에 결말 부분에 가서 나오는데, 여기까지 욥이 올 때까지의 여정을 보면요, 많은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어려움, 곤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 어려움과 곤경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설명은 하진 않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곤경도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허락하시고 또 그 곤경을 다 극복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제목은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곤경을 돌이킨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곤경을 돌이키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의 은혜와 축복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어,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은 믿음으로 기도하느냐, 어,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는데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도를 해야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믿었기 때문에 믿은 대로 되는 건데, 딱 보니까는 믿지 않고 기도하는 겁니다. 믿지 않았기 때문에 믿지 않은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믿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역사가 나타나는데 오늘은 곤경을 돌이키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로 우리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만이 역사를 이루기 때문에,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이것은 뭐냐, 뭐냐면요, 믿음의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포입니다. 이것은 어떤 말이냐면 믿고 하나님의 통치 앞에 순종하고 나가라, 그 뜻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믿음으로 기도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교훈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냐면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와 능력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의심하면은 모든 눈이 색안경이에요. 불신이 나와요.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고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은혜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말씀 그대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데 가장 이상적인, 가장 좋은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욥에게는 이와 같은 믿음이 있었어요. 정말로 몸, 자신의 몸도 상하고 자녀들도 죽고 재산도 다 빼앗기고 사랑하는 아내도 다 빼앗겨 도망갔을 때 욥의 고백이 뭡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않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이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라. 아멘. 이 고백이 우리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주신 이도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요. 절대 원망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찬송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말씀이 어떤 축복을 가져오냐면은 하나님이 마침내 때가 되면 도와주시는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말씀에 갑절의 축복을 받게 되는 이 원동력의 믿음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믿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와 능력을 믿지 못하고 기도하는 것은요, 다 의심의 기도가 될 수가 있고요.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또 굳이 하면 풍랑 일어날 때 배가 요동치는 배와 같습니다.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 차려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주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는 오늘 욥이 고백한 대로 잘 되게 한 것도 하나님이요, 일시적으로 못되게 한 것도 하나님이요. 이걸 고백하면요, 결국은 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녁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자세는, 오늘 저녁뿐만 아니라 평생의 자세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하면서 기도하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일으키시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이전보다도 더 갑절, 모든 것에 있어서 이전보다도 더 갑절의 축복을 주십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믿음의 자세는요, 하나님의 능력을 제대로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제대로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요, 욥기 사십이 장 이 절 삼 절 말씀처럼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는, 같이 읽겠습니다. 자막에 나오면은 욥기 사십이 장, 사십이 장 이 절 삼 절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막에 나올 때에 같이 읽겠습니다. 자막이 좀 늦어지면요, 사십이 장 구약성경 팔백사 페이지에 있는데요. 욥기 사십이 장 이 절 삼 절 어, 제가 읽겠습니다. 자막이 좀 늦게 나오는데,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으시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아멘. 이 말씀이 우리가 기도할 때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다는 겁니다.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신 권능을 갖고 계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또 그러한 모든 계획을 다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욥은 이와 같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무한하신 권능을 가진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 이거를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쉽게 받고요. 그러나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이 이거 못하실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이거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이거 못 이루실 것 같은데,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인데 창조주 하나님인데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자기의 이성으로 가두어 놓고 이거는 하나님도 못하실 거야 제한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제한이 됩니다. 원하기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여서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오늘 간단간단하게 설명합니다. 회개의 능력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 말씀은 어디 나오냐면 본문 사십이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오늘 한 절만 읽었습니다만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보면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이게 욥기 후반부에 사십이 장 오 절 육 절에서 이 말씀이 왜 나올까요?
회개하나이다. 이 말씀이 욥기 일 장부터 쭉 시작이 됐는데 욥기 마지막 장 사십이 절에 가서 회개하나이다, 이 말씀이 왜 나올까요? 회개는요, 성숙한 자의 믿음의 자세입니다. 초신자가 돼서 예수 믿을 때에 콧물과 눈물 다 흘려가지고 눈물 흘릴 거 없다고 말할 수 있지 모르지만은 가면 갈수록 성숙한 자의 자세는요, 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족함, 이것을 아뢰입니다. 회개하는 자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때 역사하십니다. 이 말씀 다음에 오늘 읽었던 본문이 나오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의 능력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주께서는 전지전능하십니다. 이와 같은 고백을 하기 위해서는요, 회개가 선행됩니다. 회개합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믿음과 같이 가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회개가 있고 회개가 있으면 믿음이 오는 겁니다. 이게 같이 병행돼서 가는 한 차원입니다. 동떨어진 게 아닙니다. 이게 누구의 마음이냐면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왜 달려 돌아가셨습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회개했습니다. 어떤 회개를 했나요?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모릅니다. 용서하소서. 여기서 욥의 이 자세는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 욥은 예수님의 형상을 여기서 나타나는 겁니다. 아, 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버지여, 저들이 하는 짓을 모릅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예수님의 마음이 있은 다음에 오늘 본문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라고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사십이 장 십 절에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이게 나오는데요. 이 말씀 속에서는요, 욥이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친구들을 위하여.
세 친구가 욥의 이 처지를 보고 네가 예수님 잘 믿는데 왜 그런 고통을 당하니? 네가 예수님 잘 믿었다면 그런 고통 안 당하는 거야. 왜 사랑하는 아내가 떠나고 자식들이 죽고, 예? 재물들이 다 없어지니? 빼앗기니? 욥의 친구들은 욥을 그냥 위로하기보다도 그냥 비난하고 험담했습니다. 맨 처음에는 욥도 그것을 이해를 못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보니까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보니까는 용서구나, 사랑이구나. 여기서 욥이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무슨 기도를 했겠습니까? 하나님, 비록 친구들이 저를 모함하고 험담하고 비난해도 주여 용서해 주세요. 주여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이와 같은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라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 모습이라니까요. 욥이 고난을 당한 것은 예수님의 고난을 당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욥이 의인입니다. 왜 고난을 당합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죄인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게 사랑이고 주님의 사랑이고 욥의 이 사랑입니다. 욥이 이와 같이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욥처럼 우리에게도 갑절의 은혜를 주세요, 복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 비결은 뭡니까? 용서입니다. 사랑입니다. 회개입니다. 이것이 이루어질 때에 욥의 곤경을 돌이키셨다. 욥의 곤경을 돌이키셨다는 것은 뭐냐면요, 욥의 원래의 상태로 회복시키셨다. 다시 보게 하셨다. 다시 걷게 하셨다. 포로된 자가 자유케 하셨다. 포로 상태에서 해방시키셨다. 자유의 몸이 되게 했다. 행복의 몸이 되겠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될 수 있는 것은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의 능력, 고전의 말로 거슬러 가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믿고 회개하면 용서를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랑의 능력을 믿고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바친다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고 친구라 하였습니다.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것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이고 십자가의 능력이고 구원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응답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팔 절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구해야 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 나옵니다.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을 누가복음 십팔 장 칠, 팔 절에서 하셨습니다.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보겠느냐? 이것은 믿음을 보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 기도할 때 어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반드시 응답해 주실 능력을 믿고, 하나님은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에 회개 능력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회개 능력을 믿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예수 보혈의 능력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보혈이 우리를 죄사함을 씻은 능력이기 때문에 회개 능력을 믿는다는 것은 보혈의 능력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보혈의 능력을 믿으면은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가로막힌 담을 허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됩니다. 회개 능력을 믿고 기도하시고, 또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능력, 용서의 능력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우리의 모든 곤경이 회복돼서 원래 상태로 되고 오히려 이전보다 더 갑절의 은혜가 축복이 주어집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영생 복락입니다. 오늘 저녁에도 이와 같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응답받는 귀한 기도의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